자견 자견 자석견제.
너 얘드니? 일단 기절시.
어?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아름다운 날개. 지금 저 그거 살짝 그거 대장내시경하고 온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왜요?
방금 들어갔다 나온 것 같거든요.
우선 혹시 저한테 오는 이유가 인사하기 위함인가요?
만나면 반갑다고 <laughs> 인사해. 만나면 반갑다고 인사해. 헤어질 때 또 만나요 인사해. 이번 판은 게임 터졌다 밀어내.
조용히 하란 말이야.
아, 기계를 못 설치했었나?
아니야 여기. 이야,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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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오케이.
뭐야? 해독이 해독이 안 된다.
어씨, 안되네 해도? 까베.
아, 해독 안 된다니까요. 가끔씩 껴가지고 이거 완전 열받습니다.
이번에 여기서 한번 해보자.
반대서?
안돼.
야래 야래.
어, 완료했어. 그쪽 간다. 그쪽 간다. 미리 거리 벌리세요.
그쪽 와요?
예. 아, 됐어.
신개념 무브먼트다. 놀랐지 자식아. 어? 선지자 만진다.
선지자 허리춤 매듭 지어주고 있다.
아니다.
뭔가 알겠다.
엉두나라다.
향수 써버리는데요? 아, 춤이구나.
아니, 향수 안 썼어요. 무슨 소리세요? 왜 조향사를 나쁜 사람으로 몰아가십니까?
내 눈에 여기 향수 쓰는 것처럼 보였는데?
아.
야야야야야야, 쫓겨요 쫓겨요. 이거 루키노 아니야 이거?
페이크다 페이크다.
머리? 와, 키 진짜 크네. 여기서 다 보이는데요?
루키노 안 쫓기는데요, 루키노한테?
이제 곧 쫓길 겁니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내가 먼저 잡았어? 내가 먼저 잡았다. 에라이? 역시 마음을 곱게 써야 되는데, 그죠?
인승.
감색은 야 이거 어 뭐야 와.
자, 이거 나 괜찮나?
묶여도 상관없어. 또 구하면 되죠.
묶여도 상관없다는 그 발언. 아, 내가 그 발언을 믿었네.
쭈빼기.
완전히 고수다.
뭐야, 랭킹전 뛰고 왔는데 바보 컨셉이얌?
왜? 봉이 받았또.
축하한다. 누가 봐도 바보 컨셉인 거 아니냐?
아, no! God, please!
바보 화나면 무섭다.
Wow.
돈으로 맞아본 적 있냐고. 지금 열심히 때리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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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 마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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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때려. 아, 아, 아니, 아닙니다. 때리지 마세요.
아, 아, 간지, 아, 간지러운 게 아니라, 아, 너무 아파요.
아, 아.
하하하. 살짝 눈을 떠버렸습니다, 저는.
<laughs> 뭐예요?